사진 출처, 고령 근로자가 기계를 조작하는 산업 현장을 표현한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한국의 중소기업 근로자 평균 연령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중소기업중앙회의 조사에 따르면 국내 중소기업 근로자의 평균 연령은 이천이십 년 사십사 점 육 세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십칠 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 이는 대기업보다 빠른 고령화 속도를 보이며 인력 구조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러한 변화는 기업의 생산성과 경쟁력에도 직결되는 문제다. 중소기업이 처한 노동력 고령화의 원인과 현실을 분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본다. 중소기업 노동력 고령화 그 원인은 무엇인가? 한국의 중소기업에서 근로자의 평균 연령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인구 고령화의 문제가 아니라 노동시장의 구조적 변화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렇다면 중소기업의 노동력 고령화는 왜 가속화되고 있는 것일까? 가장 큰 원인은 청년층의 중소기업 기피 현상이다. 낮은 임금, 불안정한 근로 환경, 부족한 복지 혜택 등이 주요 이유로 꼽힌다. 많은 청년들은 보다 안정적인 대기업, 공기업 혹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스타트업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러한 이유로 중소기업으로의 신규 인력 유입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근로자의 평균 연령이 높아지고 있다. 또한 고령 근로자의 지속적인 근무도 중요한 요인이다. 오십에서 육십 대 근로자들은 정년 이후에도 계속해서 일하는 경우가 많다. 이는 퇴직 후 재취업이 쉽지 않다는 현실과 생계 유지의 필요성이 맞물려 발생하는 현상이다. 특히 중소기업에서는 숙련된 인력을 대체할 젊은 노동력이 부족해 경험이 많은 고령 근로자들이 계속 근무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자동화와 디지털 전환의 지연도 노동력 고령화를 부추기는 요인 중 하나다. 대기업과 달리 중소기업은 신기술 도입에 상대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에 따라 숙련된 고령 근로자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크다. 기술 혁신이 느리게 진행될수록 기존 인력을 대체할 새로운 방식의 생산 시스템 도입이 지연되며 노동력의 고령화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 이처럼 청년층의 기피, 고령 근로자의 지속 근무, 자동화 지연 등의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중소기업의 노동력 구조는 점점 더 고령화되고 있다.
이는 향후 생산성 저하와 인력난이라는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다. 고령화로 인한 생산성 저하와 인력난. 중소기업 근로자들의 평균 연령이 높아지면서 생산성과 인력난 문제도 심화되고 있다. 먼저 고령 근로자들은 숙련도가 높지만 신기술 적응 속도가 느려 디지털 전환이 더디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다. 이에 따라 생산성 향상이 어려워지고 청년 근로자와의 기술 격차도 벌어지고 있다. 또한 청년층 유입이 줄어들면서 일부 중소기업들은 신규 채용 자체를 포기하는 상황까지 발생하고 있다. 대한상공회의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중소제조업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인력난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고령 근로자의 근무 환경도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다. 건강 문제로 인해 장시간 근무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 유연근무제 도입이나 업무 재배치 등의 대책이 필요하다. 청년층 유입 비에스 고령 근로자 활용. 지속 가능한 해법은 물음표. 장기적으로 생존하기 위해서는 청년층 유입과 고령 근로자 활용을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한다. 이를 위한 몇 가지 해결책이 제안되고 있다. 우선 청년층의 중소기업 취업을 유도하기 위한 정책이 강화되어야 한다. 이를 위해 임금 및 복지 수준을 개선하고 체계적인 직무교육과 경력 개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워라밸, work-life balance를 고려한 근무 환경 조성과 스마트 팩토리 도입 등도 필요하다. 고령 근로자의 활용 방안도 마련되어야 한다. 숙련된 고령 근로자가 청년층을 멘토링할 수 있는 기술 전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건강 상태에 따라 탄력 근무제나 단시간 근무제를 도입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또한 신체적으로 부담이 덜한 업무를 맡길 수 있도록 역할을 재조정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와 함께 중소기업의 자동화 및 디지털 전환을 촉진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다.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하여 인력 부담을 줄이고 고령 근로자들이 새로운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디지털 교육을 지속적으로 제공해야 한다. 지속 가능한 인력 구조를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 필요. 중소기업 근로자의 고령화 문제는 단순히 연령대 변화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산업 전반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 중요한 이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청년층 유입 촉진, 고령 근로자 활용 전략, 자동화, 디지털 전환 가속화가 함께 진행되어야 한다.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적극적인 정책을 시행하지 않는다면 중소기업의 인력난은 더욱 심화될 것이다. 이는 결국 국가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지속 가능한 인력 구조를 구축하기 위한 종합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